씨이오 리스크로 한바탕 홍역을 치렀던 더본코리아가 최근 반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의 실적 부진을 만회하기 위해 소스와 컨설팅 사업을 중심으로 해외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는 모습입니다. 삼 분기에는 민생회복지원금 효과가 더해지며 부진한 실적이 일부 개선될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 네, 산업부 이지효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자, 이 더본코리아 논란이 올해 초부터 있었는데 지금 한 팔 개월째입니다. 팔 개월이 지났는데 어, 아직도 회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사상 최고 저가를 다시 썼다고요?
네, 맞습니다. 정말 아직까지 악영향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더본코리아는 최근에 장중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까지 내려가면서 역대 최저가를 썼습니다. 이십일 종가는 공모가인 삼만 사천 원과 비교해서 이십육 퍼센트 이상 추락했는데요. 상장 당시 가치 대부분은 백종원 대표의 유명세에 있었습니다. 프랜차이즈 업체는 대부분 브랜드 인지도로 상장할 때 프리미엄을 받는 구조인데요. 더본코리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백 대표의 이미지가 깨지기 시작하면서 주가도 함께 급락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례로 더본코리아 자회사의 유튜브 채널명은 백종원입니다. 국내 농가를 살린다는 취지로 영상을 다수 올렸고요. 더본코리아도 같이 긍정적인 이미지를 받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영상에 쓰인 원재료는 브라질산 닭고기였고요. 뺵햄을 홍보하면서는 백 퍼센트 한돈을 썼다라는 점을 강조하기도 했는데 스팸보다 비싼 데다 돼지고기 함량도 더 낮다라는 논란도 일었습니다. 업계의 관계자는 더본코리아는 그간 활발하게 방송을 했던 백종원 대표의 이미지를 통해서 성장한 구조라고 봤는데요. 그러면서도 백 대표의 활동이 사라지면서 다른 프랜차이즈 대비 강점 역시 사라졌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최근에 백종원 대표는 주가가 회복할 때까지 방송 활동을 중단하고 경영에 집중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네, 보통 상장할 때만 크게 주가를 부풀렸다가 나중에 이제 내실이 부족한 기업들은 상장 이후에 줄곧 내리막길을 겪는 사례들이 있는데 더본코리아도 일단은 좀 그런 길을 걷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정확히 짚으셨는데요. 일단 더본코리아 상장 당시부터 좀 충분한 준비가 없었다, 이런 지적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백 대표 역시도 최근에 주주총회에서 제가 씨에프오에게 주총을 꼭 나가야 되는지 물어볼 정도로 진짜 몰랐다, 이렇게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프랜차이즈 업체는 브랜드 인지도로 주가가 뛰지만요. 실적이 이를 뒷받침하지 못할 경우에는 제자리로 빠르게 회귀하는 현상, 현상을 보이고는 합니다. 실제로 더본코리아는 이 분기 영업손실 이백이십오억 원을 기록해 적자로 전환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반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어떤 겁니까?
네, 일단 뭐 지난해 사업보고서를 기준으로 더본코리아 매출 비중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맹사업이 팔십오 점 오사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전체 매출에서 해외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 퍼센트 내외에 불과합니다. 더본코리아는 해외, 특히 소스류를 신사업으로 점찍었습니다. 칠월부터 독일 유통업체 글로버스의 푸드코트에 비빔밥 및 덮밥 메뉴를 론칭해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는 마스터 프랜차이즈 방식이 아니라 글로벌 푸드 컨설팅 프랜차이즈 모델을 적용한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자체 개발한 소스를 수출하고 조리법까지 컨설팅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편으로 준비하는 것은 비투비 수출용 소스인데요. 된장찌개 소스나 양념치킨 소스 같은 기존 프랜차이즈 메뉴의 소스를 제품화한 것이라고 보면 쉽겠습니다. 더본코리아는 구월 삼일 글로벌 비투비 소스 론칭 기자간담회를 개최할 예정인데요. 이 자리에서 구체적인 해외 비전 역시도 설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글로벌 소스 시장 규모는 지난해 약 육십이조 원입니다. 오 년 후에는 약 팔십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증권가에서는 이런 이유로 더본코리아의 신사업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리딩투자증권은 최근에 부정적인 이슈로 주가가 조정을 받았지만 주가의 하방직성이 강하게 작용하는 구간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요. 뭐 쉽게 말하면 더 떨어질 데가 없다 이런 의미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더본코리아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여전하다는 점을 리스크로 꼽고 있었습니다.
네, 아픈 만큼 성숙해지는 법이니까요. 반등을 기대해보죠. 이지효 기자였습니다.